아름다운 생각을 하면 얼굴도 아름다워진다고 합니다. 좋다 좋다 좋다는 얘기를 자꾸 하게 되면 좋은 일이 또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박남진의 워매좋은거 사월 십이일 인사 올립니다. 여러분 한 주간 안녕하셨습니까? 예, 봄이 좋냐? 십 센티미터 노래 들으셨습니다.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그리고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를 함께하고 계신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안녕하셨습니까? 지금 첫 곡 봄이 좋냐? 예, 반말이죠. 봄이 좋냐? 기분이 좀 나쁠 듯 하면서도 봄이 좋습니까? 이런 것보다도 왠지 정겨움이 물씬 풍겨나는 그런 용어죠. 아, 같은 말이라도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기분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저희 프로그램 제목 워매좋은거, 좋다 좋다 하면 좋은 일이 없던 일도 막 생긴다. 이런 말씀을 제가 오픈 멘트에 드렸습니다. 오늘 하루도 또 한 주간도 좋은 일 겁나게 많이 생기기 바랍니다. 아, 정말 좋습니다. 봄이 좋냐에 이어서 Walk in the Rain, 그리고 이렇게 예뻤니? 블락비와 씨엔블루의 노래 두 곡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뻤나 씨엔블루, 그리고 그 이전 곡 Walk in the Rain 블락비의 노래 두 곡 연속해서 들으셨습니다. 자, 아침에 이런 짧은 글귀를 보았습니다. 눈이 녹는다고 봄이 오는 것은 아니다. 마음이, 마음에 시렸던 것들이 싹 녹아내리는 것이 진정한 봄이 오는 것이다 라는 짧은 글을 카톡에서 봤습니다. 아, 눈이 꽁꽁 얼었던 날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아, 어쩐 날은 물론 밤낮의 온도 차이가 심하긴 합니다만은 어쩐 때는 상당히 여름이 온 것처럼 덥기도 합니다. 또 주위를 돌아보면 온통 꽃들이 만발해서 우리 마음을 설레게 하고 기쁘게 하죠. 지난주에는 진달래 색깔의 옷을 입어봤고, 이번 주에는 야, 봄에 하면 또 개나리 꽃도 괜찮지 싶어서 여러분께 개나리 빛깔의 옷을 좀 선보이고 싶어서 노랗게 물들이고 와서 앉아보았습니다. 어떻습니까? 때로는 우리 시야에 어떤 아름다운 색깔이 눈에 싹 들어올 때 우리 마음이 화사해지면서 기뻐지기도 하죠. 자, 오늘 또 신나게 웃으면서 좋다 좋다 웜에 좋은 거, 아, 기분 좋다는 얘기를 많이 하자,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될 수 있으면 주위 돌아보면서 어떤 꽃이 이쁜가 관심을 갖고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관심을 갖고 안 보면은 예쁜 꽃들도 또 이렇게 꽃이 피는 아름다운 계절도 언제 있었던가 그냥 스치고 벌써 여름이라는 계절을 맞게 되겠죠. 관심을 갖고 매사에 아름답게 보는 하루 되기 바라면서 말해서 뭐래, 말해 뭐래, 그런 노래가 있습니다. 케이윌의 노래 말해 뭘해, 케이윌의 노래 들으셨는데요. 어, 요즘, 어, 요즘 그 계절의 상황과 상당히 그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꽃이 예쁘다고 말하면 뭐래, 그렇게 갖다 적용을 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그럴 용어입니다. 아, 조금 전에 잠시 전에 개나리, 이 노란 병아리를 연상케 하는 이 개나리 꽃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 개나리의 꽃말이 희망 그리고 깊은 정을 얘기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봄은 희망을 갖기에 아주 좋은 그런 계절인 것 같죠. 아, 이 봄, 식물은 어김없이 봄이 되면 꽃을 피웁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꽃이 피면 이 좋아서 환장을 하죠. 환장을. 겨울에 꽁꽁 얼었는데 볼 것도 없이 이파리 파란 잎사귀도 없고 삭막한 겨울을 지나고 봄이 되면 어김없이 예쁜 꽃들이 피는데, 이 어찌 보면 꽃을 보면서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꽃이 왜 필까? 꽃이 왜 필까? 지난주에 봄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뭔가 아름다운 것을 빨리 소식을 전해주기 위해서 잎도 나오기 전에 형형색색의 꽃들이 막 튀어나온다, 이런 제 사견을 말씀드렸는데요. 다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식물은 일정한 시기에 이렇게 꽃을 피우는데 에, 때를 맞춰서 꽃을 피우는 그 원리가 있다고 하죠. 이 겨울에 날씨가 추우면은 아, 이제 난 얼어 죽겠구나, 이 말 못하는 그 식물들도 긴장하면서 내가 죽기 전에 뭘 남겨야 되겠느냐, 아, 후손을 남겨야지, 이런 생각을 하고 뭔가 긴장을 하면서 준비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후손을 남기기 위해서 꽃이 핀 다음에는 어김없이 또 열매가 맺고 씨앗이 달리고 그래서 이렇게 연결이 되죠. 그래서 죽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생각에 준비하고 죽기 전에 빨리 후손을 남기자, 이런 생각을 갖고 예, 움츠리고 있다가 날씨가 좀 따뜻해지면 아, 얼른 피어서 빨리 씨를 받아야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꽃을 피운다고 하죠. 어, 학자들은 이런 것들을 갖다가 개화 이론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론까지 알 필요 없겠지만은, 아, 이런 그 뭔가 후손을 남기게, 아, 남기겠다는 그런, 아, 각박한 그런 가운데서 예쁜 꽃을 피워내는 그런 식물의 개화의 이유, 목적, 뭔가를 좀 한번 생각해 보면서 또 아름다운 꽃을 음미하면 아, 참 아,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잠깐만요. 노래 올려놓고 지금 밖에서 아, 우리 또 애청자께서 지금 간절하게 신청, 예, 크러쉬 들으셨습니다. 자, 이 신청곡을 한 곡 먼저, 노래부터 먼저 띄워드리고, 노래부터 먼저 띄워드리고 다음에 신청곡 사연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급하니까. <laughs> 예, 우리 저 시장에 구리전통시장을 이렇게 많이 아껴주시고 또 이용해 주시는 고객분이 아, 옆에 오셨네요. 예, 제가 신청곡 이렇게 구리전통시장은 이렇게 가까이서 어, 우리 또 애청자들과 만나볼 수도 있고 참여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참여하신 방법 잠깐 노래 올려드리기 전에 요거부터 읽어드릴까요? 안녕하세요. 한동안 뜸했었지요. 드디어 아리 엄마가 구리시장에 울 딸 아리랑 산책하고 들렸어요. 근데 왜 딸이 안 보이시네요? 예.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엄마가 예쁜 거 보니까 아리란 딸도 아주 안 봐도 어, 예쁠 것 같아요. 오늘 또 감사한 마음으로 또 하루를 살아보려고 해요. 신청곡 신유의 아이야 내 사랑 지금 어디, 신웅의 영수증을 써줄 거야. 겁나게 많이 이빠이 마, 아 이빠이 영, 방송 사고입니까? 겁나게 많이 신청해 주셨습니다. 야, 어쨌든 다 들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신웅의 영수증을 써줄 거야 부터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나오셨으니까 이게 사실 아, 구리전통시장 음, 이곳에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지만 이게 실시간으로 전 세계적으로 어, 아, 이쪽으로 의자에 앉으실까요? 예, 여기 앉으세요. 자, 이렇게 하고, 예, 우리 방송은 이래서 좋아요. 예. 자, 옆에 우리 고객분을 모셨는데요. 예, 저희 방송이 전 세계로 실시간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도 우리 엄마, 아, 아리라고 그랬던가요? 아리 엄마, 예, 친척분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켜놓으셨으면 지금 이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 한 아, 며칠 후에 인터넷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하시면 엄마 얼굴이 유튜브에 쫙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엄마 신청한 신청곡도 들을 수가 있고, 엄마가 이곳에서 노래를 한 곡 하면 그 노래를 또 들을 수도 있고, 아, 지금 시키려고 그러는 거 아니고 그렇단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저기 보시면 쭉 보이지만은 치아치아 황의수님, 우리 또 저쪽에 다문화 가족 디제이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저분들이 방송할 때는 예를 들어서 대만에서 이렇게 이쪽으로 구리로 이렇게 이게 구리 대한민국 분과 결혼하셔가지고 이곳에 계신 분들이 방송할 때는 대만 분들이 엄청나게 이 방송을 많이 듣습니다. 또 뭐 러시아도 있고 막 그래요. 베트남도 있고. 자, 다음 얘기, 요거 노래 한 곡 듣고, 어, 예, 영수증을 써줄 거야. 우리 아리랑 엄마의 신청곡 신웅의 영수증을 써줄 거야. 우리가 살면서 남한테 돈 빌려줄 때 영수증 안 바꿔주면 꿀꿀하죠. 아주 가까운 사이라도 돈 빌릴 때 영수증을 안 써주면 아주 꿀꿀합니다. 이 사랑을 할 때도 말로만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만난 것도 좀 사주고 이쁜 옷도 좀 사주고 영수증까지 써주면 그보다 더 마음에 와 닿는 건 없겠죠. 자, 아리랑 엄마의 신청곡이었는데요. 이 아리랑 엄마, 아리랑 엄마랑 모처럼 구리 전통시장에 장보러 왔다 그래서 아, 딸이 엄마 닮아서 <laughs> 아주 예쁠 것 같다 그랬는데 지금 보니까 스튜디오에 보이죠? 옆에 빨간 옷 입고, 어, 이 아리랑 엄마, 아, 이게 보니까 옆에 아리랑이 그 반려견의 이름이었습니다. 요즘은 가족이 핵가족이고 어쩐 댁은 또 아예 자녀가 없고 이렇게 반려동물, 반려견을 가족처럼 이렇게 서로 의지하면서 사는 분들이 많죠. 우리 아리, 아리랑 엄마가 아주 그 중에 <laughs> 대표적인 분 같습니다. 이 아리랑이, 아이고, 예, 아리, 아리가, 아, 화면에 보이시죠? 참 이쁩니다. 너 정말 출세했다, 아리야. <laughs> 언제 너가 텔레비에 나와보겠니? <laughs> 너는 사월에 이천십 년 새봄에 정말 복받은 거야, 아리. 예, 아리는 반려견의 이름이었습니다. 자, 아리 엄마께서 신청해 주신 곡이 또 있습니다. 지원이의 여보 여보, 신유의 아이야. 여보 여보, 이거는 신유하고 지원이가, 지원 씨가 부르는데 신유하고 같이 이렇게 도와가면서 부르는 곡이죠. 두 분이서. 자, 이 곡을 올려드리기 전에 아, 정말 여러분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이 구리전통시장 아이씨티 보이는 라디오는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고 여러분과 함께 희노애락을 같이 하는 방송입니다. 아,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핸드폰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입력해 놓으시고 친구 맺기 하셔가지고 신청곡 청해 주셔도 되고, 또 집에서, 어, 이렇게 청해 보실 분들은 예, 지금 자막 밑에 보입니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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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구리라디오 점 컴, 아, 영어 스펠링 여러분 보시고, 스마트폰으로도, 어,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이 똑같은 걸 이렇게 입력하셔서 구리전통시장 아이씨티 보이는 라디오 이렇게 해가지고 찾으셔서 다운받으셔서 보고 듣고 함께 참여하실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우선 자, 여보 여보 아이야 신청곡 두 곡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아리 엄마 우리 군, 구리 전통시장을 많이 생각하시고 자주 이렇게 들리시는 엄마의 신청곡 아이야 신유의 노래, 그리고 그 이전 곡 여보 여보, 또 그 이전 곡 세 곡을 신청해 주셨어요. 영수증을 써줄 거야. 어쨌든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런 방송들은 청취자 여러분들의 방송이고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신 여러분들께서 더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그럴 때 이 방송이 빛나고 또 방송하는 의미도 한층 커지리라 생각합니다. 자, 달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이 사월 십이일, 내일이 사월 십삼일. 우리가 많이 기억해야 될, 또 많은 사람들이 긴장을 하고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뭔가 머리에 바짝 심어두는 그런 날이죠. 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일입니다. 내일이. 자, 선거에 입후보하는 후보자들 오늘 정말 땀이 나고 좀 강조해서 얘기하자면 피가 마를 정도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지금 뛰고 있을 텐데요. 자, 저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한 번만 찍어주십시오. 한 번만 밀어주십시오. 자, 우리 유권자들이 정신 바짝 차리고 점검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집안에 옛날엔 그랬어요. 저 어렸을 적에는 집안에 일해주는 그 일꾼이 있었어요. 일꾼. 아, 일꾼을 뽑을 때는 야, 저 양반이 우리 집에 와서 정말 아, 일을 잘 할 수 있겠는가? 몸이 건강한가? 네, 힘이 세겠는가? 또 농땡이 안 피고 누가 보나 안 보나 열심히 일하겠는가? 또 우리 집에 와서 뭐 돌아가지는 않을까? 저놈이 나쁜 손버릇 가진 놈이 아닌가? 여러 가지 관찰을 하게 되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일꾼을 마음에 들면 뽑습니다. 그렇죠. 내일 우리가 뽑을 국회의원들, 또 구리 같은 경우에는 시장, 아, 보궐선거까지 있습니다. 또 그리고 정당에 주는 정당에 어느 정당에서 우리 내가 원하는 일을 많이 해줄 것인가, 이렇게 두 가지, 세 가지까지, 세 분까지 뽑는 그런 선거, 정당 투표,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국회의원 투표, 그 다음에 곳에 따라 구리와 같은 경우는 보궐선거까지 하면 세 분의 일꾼을 뽑아야 됩니다. 아, 내일이 투표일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이 여러 가지 언론을 통해서 보면 내가 뽑아야 될 일꾼을 정하지 못한 분들이 참 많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안타깝죠. 지금 벌써 이 후보자, 후보자들이 어, 후보 입력을 입후보한 날이 꽤 오래됐습니다. 지금 선거운동을 하고 다니고 가정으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공약을 내세운 것도 많습니다. 구리에도 보니까 뭐 어디에는 뭐를 해주겠다, 내가 당선되면 구리에 뭘 하겠다, 구리만 봐도 공약들이 막 넘쳐나고 하는데요. 아, 여러분들께서 어느 것이 빈 공약인가, 또 어느 것이 지켜질 수 있는 괜찮은 공약인가, 우리 미래를 맡길 수 있는가 잘 한번 살펴보셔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마음의 준비 안 되셨으면 지금부터라도 잘 생각하셨다가 내일 꼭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일꾼이 당선될 수 있도록, 구리 같은 경우에는 내일 투표가 끝나면 모레 바로 시장 아, 취임식인가요? 뭐 그런 뭐가 있더라고요. 저쪽에 체육관에서 뭐를 한다 그러더라고요. 예. 아무튼 구리에 계신 분들은 또 시장까지 뽑아야 되니까 잘 점검해서 오늘 밤에 결정을 하셔서 내일 아침 여섯 시부터 아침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사전투표 안 하신 분들은 꼭 투표하셔서, 예전에는 투표권이 없어서 내가 하고 싶은 말도 못하고 어, 그 뭐라 그럴까, 그 천한 신분으로, 천분의 신분으로 살아야 된 그런 시절도 있었잖아요. 민주주의의 꽃, 꼭 우리가 우리 권리 행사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우리 방송 워매좋은거, 제가 노래하는 가수, 가수 디제이잖아요. 워매좋은 것도 불렀는데 오늘은 제가 기분도 좋고 우리 아리 엄마께서 오셔서 또 이렇게 신청곡도 해주고 응원도 해주고 그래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라이브 요즘 유행하는 노래 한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남자는 말합니다. 예, 박남진이가 따끈따끈하게 한번 불러 올리겠습니다.
아, 어떠셨습니까? 잘 들으셨습니까? 네, 오늘은 우리 아리랑 엄마께서 옆에 와서 방송을 도와주시는 바람에 방송이 아주 의미 있고 아주 즐겁고, 어, 참 좋은 방송인 거, 예, 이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투표 얘기를 조금 전에 말씀드렸는데요. 예, 투표에 대해서, 이 선거에 대해서 숫자로 좀 더 재밌게, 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숫자로 알아보는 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 이 내일 하는 선거가 총 유권자는 사천이백십만 삼백구십팔 명, 야, 거의 사천삼백만 명 가까이 선거를 합니다. 이 뽑는 사람은 국회의원이 삼백 명이죠. 삼백 명인데 비례대표하고 지역구를 합쳐서 그렇게 됩니다. 이 투표용지를 인쇄하면요, 육천칠백만 장이 된다고 합니다. 육천칠백만 장. 이 백 장당 일 센티미터, 백 장을 이렇게 쌓으면은 일 센티미터가 된다고 하는데요. 이거를 전체 포개면 한라산 높이의 세 배나 큰 높이. 야, 그러니까 그 투표용지가 엄청나게 많네요. 야, 한라산의 세 배. 또 지역구 투표용지, 비례대표 투표용지를 일렬로 연결하면 백두산에서 한라산까지 열일곱 번을 갈 수 있는 거리다. 그럽니다. 또 선거운동 홍보물 있죠. 홍보물. 선거 벽보가 삼십이만 장, 삼십이만 장으로 팔만 칠천여 곳에 이렇게 설치가 되는데, 이것을 쭉 펼치면, 펼치면 잠실야구장 다섯 배, 길이로는 마라톤 풀코스의 네 배 거리. 그러니까, 어, 뭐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인가요? 어, 야, 그 사십이 점 사십 킬로미터만 잡아 사사십육, 백육십 킬로미터인가요? 야, 엄청납니다. 또 선거 공보, 공보는 면적으로 보면 집에 왜 공보물 나눠준 거 있죠? 그걸 면적으로 보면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 팔백, 오백팔십구 개, 또 길이로는 경부고속도로의 오십일 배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자, 이게 참, 음, 재밌기도 하죠. 또 선거 관리를 위한 동원 인력은 후보 등록, 사무 절차, 투표 관리, 개표 관리, 또 위반 행위 단속 등 총 삼십사만 명이 동원된다고 하죠.
아, 그 다음에 예산도 삼천이백칠십억 원. 아메, 겁나게 많네요. 삼천이백칠십억 원을 들여서 내일 투표를 합니다. 이런 비용들이 다 여러분들의 주머니에 나와서 피 같은 땀, 눈물이 범벅이 돼서 나온 돈으로, 여러분의 주머니에서 나온 돈, 세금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표를 기권한다고 하면 이거는 엄청난, 어찌 보면 범죄행위, 범죄행위 같은 아주 아주 그 나쁜, 안 좋은 그런 자기의 그 권리를 포기하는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꼭 투표에 참여하셔서 여러분 권리 행사하시라고 숫자로까지 이렇게 시시컬컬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가슴에 와 닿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노래 한 곡 더 드려 올려드리고, 예, 제가 이게 아리 엄마께서 또, 아, 가만히 있어. 울, 울딸 아리가 아파요. 그래서 엄마인 날 가슴이 너무 아프답니다. 한쪽 눈 백내장 수술을 할 수 없어서 눈물로 하루하루 힘겹게 보낸답니다. 아이고, 이 저 반려견 아리가 눈이 많이 아파서 수술비가 없어서 어메 어쩌을까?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야.
아, 돈이 없는 거 아니라, 아, 돈은 있는데 백내장 수술을 할 수가 없는 경우가, 돈이 있어도 수술을 할 수 없는 경우가 또 있나 봅니다. 네, 그런 게 우리 사람 사회에서도 그렇죠. 돈이 있어도, 예, 돈으로도 안 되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돈이 있어도 안 되는 거. 그렇죠. 우리가 살펴보면 참 많겠죠. 돈으로도 할 수 없는 거. 자, 아, 그 제가 퀴즈를 내겠습니다. 아, 노래를 찾는 동안에 돈으로도 할 수 없는 게 뭐가 있을까요? 아, 아, 가정 지키는 거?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예. 가정도 그 때에 따라서 그럴 수도 있겠는데요. 아, 가정도 그렇죠. 가정. 진짜 가정 같은 거는 에, 사랑이 있어야만이, 그 다음에 그 사랑 같은 거는 무한한 신뢰, 에, 그런 게 있다고 어, 있어야만이 지켜지는 것이겠죠. 대표적으로 돈으로 지켜줄 수 없는 거 가정. 어, 아, 아리 엄마가 정답 <laughs> 문제 내고 정답도 얘기해버렸네. <laughs> 아, 그러네요. 건강도 마찬가지고. 아, 저도 오늘 라디오를 진행하면서 이렇게 많은 것을 배우기 처음입니다. 아, 학교에서도 돈으로도 안 되고 예, 뭘로도 안 되는 그런 또 수업이 살다 보면 있네요. 오늘 예, 웃고 즐기고 또 옆에서 아리 엄마께서 방송 도와주셔서 한 시간이 진짜 훌쩍 지나버렸습니다. 이렇게 좋은 시간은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우리 이번 한 주간도 정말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게 빨리 지나가는 그런 행복한 시간이 되시기 바라면서 마지막 곡 신청곡 올려드립니다. 내일 선거 잘 치르고 다음 주에 또 건강하고 아름다운 얼굴 서로 볼 수 있도록 우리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문희옥의 이봐요.